할렐루야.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육일 한인연합감리교회 사순절 연합성회 마지막 성회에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김광태 목사입니다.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게 되어 기쁘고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지난 사십 일 동안 매일 말씀으로 저희들과 함께 하시며 저희들 은혜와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는 첫 시간 저희들 말씀 앞으로 부르시고 또 한 번 그 은혜 가운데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님 우리에게 충만히 마셔서 말씀을 들을 때 우리를 또 한 번 은혜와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셔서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넉넉하게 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나눌 은혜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봉독합니다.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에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깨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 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말씀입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시면서 여러분이 하던 교회 생활이나 사역이나 또 근본적으로 신앙 자체에 회의를 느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가 지난 코비드 십구 팬데믹을 겪고 나서 이제 교회들이 다시 종전처럼 예배를 드리고 사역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 목사님들이 고민이 계신 것 같아요. 저도 그렇습니다만 그 이유는 예전처럼 열심히 예배에 참석도 안 하고 또 사역에 참여하지도 아니하려고 하고 등등 그런 이유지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왜 예배를 종전처럼 드리려고 하지 않을까? 왜 종전처럼 사역에 참여하지 아니하려고 할까? 왜 그들이 그럴까요? 제가 전도사로 부교역자로 서울에서 교회를 섬길 때 제가 맡은 교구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시던 집사님이 한 분 갑자기 교회를 안 나오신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리고 들리는 소문은 이제 신앙생활을 그만두시겠다 하는 겁니다. 지난 오 년 동안 열심히 신앙생활하신 집사님이거든요. 예배는 물론이고 교회 봉사하는 일에도 아주 열심히 하셨던 분인데 그만두시겠다는 거예요. 제가 심방을 갔습니다. 가서 물었습니다. 집사님, 웬일이십니까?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그 집사님 하시는 말씀이 이렇습니다. 전도사님, 제가 예수 믿기로 작정하고 교회 생활 작정하고 제 마음에 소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제 소원을 들어주시고 그것을 이루어 주실 것을 제가 기대하고 지난 오 년 동안 정말 정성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오 년이 지났는데도 전혀 이루어지지를 않습니다. 제 소원 이루어주지 않는 예수님 하나님을 제가 더 이상 믿을 필요가 있을까요? 아니, 이제는 제 마음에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이 계신가? 그분이 계시다면 나를 사랑하시는가? 그런 회의가 듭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중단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분의 이야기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난 사십여 년 동안 우리 유엠씨 멤버가 많이 감소가 됐습니다. 왜 많은 분들이 교회를 떠나고 신앙생활을 중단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신앙의 위기가 온 거지요. 시험에 든 것이지요. 여러분, 이것은 오늘 우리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처음 신앙생활을 시작했던 초기 성도님들에게도 똑같은 문제가 있었던 것이죠. 구체적으로 바로 마가 공동체라 부르는 초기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에이디 육십사 년 로마의 대화재가 일어나지요. 네로 황제는 그 화재로 인하여 나쁜 소문이 돌자 그 화재의 방화범들을 그리스도인으로 지목하게 됩니다. 희생양을 삼은 거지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을 방화범으로, 그리고 반사회적인 사람들로 정죄하여 그들을 처형하는 거죠. 감옥에 가두는 것은 물론이고 그들을 극심하게 핍박을 합니다. 당시 역사가인 타키투스는 연대기라고 하는 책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들짐승의 가죽을 입혀서 사나운 개들에게 내어주어 갈기갈기 찢기게 하는가 하면 십자가에 달기도 했고 혹은 그들의 몸을 불태워 밤을 밝히는 횃불로 사용하기도 했다. 여러분, 초기 그리스도인들 마가 공동체는 이 시련을 겪습니다. 이 시련으로 인해 그들의 믿음이 흔들리게 된 것이지요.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되는가? 우리가 이렇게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는데 살아계시다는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계시는가? 예수님은 도대체 우리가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데 어디에 계시는가? 왜 예수님은 침묵하고 있는가? 이렇게 충성스러운 그리스도인들이 개에게 찢겨 죽고 십자가에 매달리고 횃불이 되어 타고 있는데 예수님 도대체 무엇 하는 것입니까? 정말 예수님은 계시는 것입니까? 그들에게 회의가 오게 된 거예요. 질문이 생겼습니다. 마가는 바로 이들에게 해답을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마가가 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마가복음을 기록하게 된 것이지요. 바로 이 마가복음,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질문을 받고 어떤 질문을 스스로 하면서 회의에 빠져 있는가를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구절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바로 앞에 소개됩니다. 십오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예수님을 향하여 욕했던 그 욕은 바로 당시 마가 공동체 초대 그리스도인들 향하여 비아냥거리고 조롱했던 욕인 것입니다. 집 안에서도 그랬을 거예요. 아마 한 아들이 아빠에게 물었을 것입니다. 아빠, 우리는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요? 옆집처럼 우리가 좀 편안하게 살 수는 없나요? 아빠가 믿는다는 예수님은 도대체 이렇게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는데 어디 계시는가요? 정말 예수님이 계시는가요? 물었을 거예요. 마가가 거기에 대한 답을 쓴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삼십구 일 동안 우리는 마가의 안내를 따라서 예수님을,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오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어왔습니다. 근데 오늘 마가는 우리를 바로 예수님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현장, 그 절정의 현장에 우리를 안내합니다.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현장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사실 예수님은 실패자가 되고 예수님은 망한 자가 되고 도대체 예수님은 이제 그리스도가 될 수가 없고 예수님이 저렇게 십자가에 죽는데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야 라고 말할 수 없는 그 현장으로 우리를 안내합니다. 그리고 그 현장에서 예수님 누구이신지를 명확하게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팔 장에서 베드로의 고백을 통하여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게 한 마가는 이제 십오 장 삼십구 절에 이르러 백부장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다시 한번 분명하게 우리에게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 자신을 계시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계시를 명백하게 본 증인으로서 백부장을 세워 백부장의 증인을 통하여 우리에게 다시 한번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확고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십오 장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를 향하여 있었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였더라. 십자가에 죽으시는 예수를 보고 백부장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실패자다, 과대망상자다, 참 불쌍하다, 그러해야 할 텐데 어떻게 백부장은 십자가에 죽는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고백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십자가에 죽으시는 예수님의 모습, 그가 하시는 말씀, 그의 표정, 그의 숨소리, 그의 눈빛에서 백부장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목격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백부장이 이렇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언한다는 것은 백부장에게 있어서 당시 현실적으로는 굉장히 난감한 어려운 문제, 당혹스러운 문제지요. 지금 누가 예수님을 처형하는 거죠? 빌라도 총독이 지금 정치범으로 몰아서 처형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라고 합니다. 백성들이 그를 죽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언한다면 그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마 백부장은 자기의 백부장의 자리를 놓고 출세하던 모든 것 다 포기하고 그리고 자기가 본대로 증언할 수밖에 없는, 강력하게 자기를 사로잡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시는 그 예수님, 그 앞에 백부장은 경외감을 가지고 고백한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이 백부장이 그 후에 어떻게 살아갔을 것이냐 하는 것은 넉넉히 짐작할 수 있는데요. 마태마가 누가 공관복음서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아주 면밀하게 기록합니다. 그런데 누가 그렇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 예수님의 가상칠언이라든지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어가는 모습을 기록할 수 있었을까요? 베드로가 그것을 보았나요? 아니면 그 당시 누가 그것을 그렇게 보고 기록할 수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백부장의 증언입니다. 면밀하게 예수님의 죽으심을 살펴보았던 백부장이 후일에 그것을 증언하게 되고, 그것을 들은 제자들이 바로 공관복음서를 기록하는 자들이 복음서로 그것을 기록하여 남긴 것이죠. 백부장의 증언입니다. 십자가에 계신 예수님을 면밀하게 살펴본 사람, 유일하게 백부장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 백부장은 바로 예수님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볼 수 있었어요. 놀라운 계시를 보게 된 것입니다. 놀라운 축복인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백부장은 어떻게 십자가에 계신 예수님 속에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발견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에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 많은 사람들이 거기 있었습니다. 뚜렷하게 백부장과 대조되는 두 부류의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이 곁에 섰던 사람들이에요. 곁에 서서 예수님을 바라본 거지요. 곁눈질로 본 거예요. 이 말은 선입견을 가지고 예수님을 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 엘리 라마사박다니라고 예수님께서 외치실 때 엘리야를 부른다고 오해를 하지 않습니까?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선입 지식으로 예수님을 해석하는 거죠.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자기 선입견을 가지고 자기 철학으로 자기 과학적 지식으로 예수님을 해석하려고 합니다. 곁눈질하는 거지요. 그런 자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아들을 볼 수가 없어요. 처절하게 십자가에 패배하고 죽어간 한 인간만 볼 뿐입니다. 근데 보십시오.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사십 절입니다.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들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여기 보니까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사랑했던 자들입니다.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자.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충성하고 정말 정성껏 예수님을 보필하던 사람들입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 안에서도 정말 열심히 사역하고 열심히 선한 일을 하고 열심히 활동에 참여하고 정말 충성스럽게 일을 하지요. 앞에서 말씀드린 집사님처럼 정말 오 년 동안 정성을 다하는 그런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약점은 멀리서 예수님을 보았다는 거예요. 멀리서. 자기의 감정적인 일시적인 그런 것에만 그들이 매여 있었던 것이죠.
그들도 예수님의 실체를 볼 수 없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아직 이들은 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한 사람 누굽니까? 백부장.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면밀하게 관찰했던 백부장. 오늘 말씀 표현해 보면 예수님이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그렇게 숨지셨다는 것은 십자가에서 되어진 모든 과정을 백부장이 면밀하게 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도다라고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바로 알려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아야 되는 것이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속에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우리가 발견하려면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이루신 하신 모든 말씀, 예수님의 숨소리, 표정, 눈빛까지도 우리가 봐야 한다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예수님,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속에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고백하게 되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면 그분이 그리스도이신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바로 오늘 마가 공동체는 이 백부장의 증언을 통해서 다시 한번 믿음을 견고히 붙들게 됩니다. 그리고 그 무서운 박해를 다 이겨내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 팬데믹을 이기고 이 문명의 변화 속에서 우리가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나의 구세주로 고백할 수 있는 그 확고한 믿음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십자가에 죽어가신 예수님을 면밀하게 살펴보는 것이지요. 한 방법을 소개한다면 그 예수님을 살펴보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을 면밀하게 묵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모습을, 또 달려서 진행되는 일들을 예언된 말씀과 함께 맞추어 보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는 거예요. 여러분, 진젠돌프라고 하는 분은 예수님 초상화가 그려진 그림을 보면서 예수님을 깊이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그가 뒤셀돌프라고 하는 한 미술관에서 이탈리아의 화가 도메니코 페티가 그린 에케 호모, 이 사람을 보라 하는 그 그림을 보면서 그런 예수님의 그 깊은 은혜를 경험하고 그가 후에 놀라운 인생을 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은혜를 얻으려면 우리도 예수님을 바라봐야 하는 것이죠. 곁눈질로 보시지 말고, 멀리서 바라보시지 말고 예수님의 본체가 드러나는 십자가 사건 속에 들어가서 예수님을 깊이 깊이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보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볼 수만 있다면 그는 어떤 시련, 어떤 유혹, 어떤 시험 속에서도 넉넉하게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을 넉넉하게 이루어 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바로 이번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특별히 고난주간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제 기다리는 부활절을 통해서 영광의 주님을 또 뵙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분이 그리스도시요, 나의 구세주임을 우리가 확고히 볼 수 있고 믿고 고백할 때 오늘도 우리는 넉넉하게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은혜의 말씀 가운데로 인도하시되 백부장의 고백을 통하여 우리가 예수님을 면밀히 살펴볼 수 있도록 이끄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서 떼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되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면밀하게 바라보게 하옵소서. 그 한마디 말씀 속에 들어가게 하시고 예수님이 숨쉬는 숨소리까지 듣게 하시고 십자가에서 나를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눈빛에 내 눈을 맞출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성령님, 우리로 하여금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죽으신 숨, 운명하시는 예수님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발견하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